이 제품은 쿠쿠의 혁신적인 기술인 트윈 프레셔와 저당 기능을 십 인용 대용량에 담은 프리미엄 밥솥입니다. 모델명 카프레흐랄 천십 에프더블유 등 찰진 밥부터 고슬고슬한 밥, 그리고 당질까지 낮춘 건강한 저당밥까지 다양한 밥맛을 원하는
소위 말해서 깎고 싶은 사람은 몰래도 깔 거예요. 예, 예.
저 사실 생각이 있는데 저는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대로 구현할 수 있는 똑똑한 제품이죠.
아유, 전당대회 불출마하기 잘했다. <laughs> 아, 나 참 그냥 행복하다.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주방의 품격을 한층 높여줄 것입니다.
이런 느낌으로 어, 저는 보이는데 결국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좀 하고 싶어서요.
이. 주요 특징.
국민의힘 전당대회 돌아가는 거 어떻게 보시나 두 분께 좀 듣고 싶어서요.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특징은 바로 트윈 프레셔 기술입니다.
어, 내용하고 있죠. 분석을 해요. 주말 사이에 화제가 된 거는 그 전한계 씨 굉장히 보수 유튜버들이 주연한 토론회에 장동혁 후보가 면접 보러 가고 화제가 됐었거든요.
일반 압력 밥솥처럼 찰지고 쫀득한 밥을 지을 수 있는 초고압 모드와 김밥이나 볶음밥에 잘 어울리는 고슬고슬한 밥을 짓는 무압 모드를 하나의 밥솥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동훈 대표도 전당대회에서 빠지면서 굉장히 뭐랄까요? 저쪽에서 민주당이 정통의 강한 대표가 뽑히다 보니까 이 국민의힘의 전당대회도 좀 더 강한 쪽으로 극한 쪽으로 흐르는 거 아니냐는 이야기가 나와서 어떻게 보시나요?
취향에 따라, 요리에 따라 밥맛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면접이 광고 자체가 상당히 부적절하고 잘못되었다고 보여지고요.
두 번째는 저당밥 기능입니다.
거기에 주된 주제가 과거지향적이잖아요.
음.
탄핵, 윤석열 이거란 말이에요.
밥솥 내부에 전용 트레이가 있어 쌀의 당질을 낮춰주는 건강한 밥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 전당대회 캐치프레이즈 보셨어요? 뭐요? 자지입니까? 뭐 이게 전당대회 룰은 사실 당원이고 그리고 본인의 생각과 판단과 성패 맞지 않은 윤석열에 대한 그들의 이미지, 전한계 씨 같은 사람 전당대회 주어가 돼가지고 상황.
탄수화물 섭취에 민감하거나 건강관리에 신경 쓰는 분들께 아주 유용한 기능이죠. 이 외에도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는 일 등급 에너지 효율, 십 인용의 넉넉한 용량,
이것은 국민의힘 야당으로서 제대로 역할을 하기 어렵다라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합니다. 그래서
음.
버튼 하나로 내솥 커버를 분리하여 위생적으로 세척할 수 있는 원터치 분리형 커버 등
그냥 유례 빠졌다. 그리고 그냥 돌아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보고 있습니다.
최고위원으로 나갔는 것 같은데 누가
사용자를 위한 다양한 편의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재원
추석, 추석은 누가
삼.
왜냐면 러닝메이트라는 공식적인 뭐 제도는 없지만 또 대선 후보 때 그렇게 다녔잖아요.
장단점 분석. 장점은 한 밥솥으로 두 가지 압력 모드를 활용하여 다양한 식감의 밥을 지을 수 있다는 뛰어난 활용성입니다.
공공, 공공연하게 공론 축하를 하기도. 그게 대구 경북에서 유일한 유일한가? 아니요. 대구 경북은 아, 그렇기 때문에 아마 김재원 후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저당밥 기능은 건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현대인들에게 큰 메리트가 됩니다.
그래서 김재원 후보는 고맙습니다.
또한 분리형 커버와 같은 섬세한 설계는 세척 및 관리의 용이성을 높여줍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는데 대구시장 나와서 본인의 정치의 꿈을 드디어 이번에 당선하게 되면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대구시장 나갔다가 지난번에 안 됐었는데.
그렇죠.
단점으로는 프리미엄 제품인 만큼 일반 밥솥에 비해 가격대가 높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봐봐요. 지금 수석 최고위원이 될 가능성이 많은
또한 십 인용 대용량 모델이라 작은 주방에는 다소 부피를 차지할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사. 사용 사례. 쿠쿠 트윈 프레셔 마스터셰프 저당밥솥은 사 인 이상의 가구나 대가족에게 특히 적합합니다. 매일 먹는 흰쌀밥은 물론 잡곡밥이나 현미밥 등 건강밥을 즐겨 드시는 분들, 혈당 관리나 체중 조절에 신경 쓰는 분들에게 저당밥 기능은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왜냐면 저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어떻게 지금 제대로 제정신을 잡고 지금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바라볼 수 있겠어요. 전한계 씨가 지금 전한계 씨가 면접 본다 그러고 지금 당의 당대표 후보들은 점점 더 이상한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전직 당대표로서 저도 존경스러워지만 유튜브 하면서 공식적으로 저렇게 얘기하는 것은 정신건강이 안 좋으니까 아무래도 음악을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손님 초대 시에도 다양한 밥맛으로 넉넉하게 밥을 준비할 수 있어 아주 유용합니다. 오. 평균 가격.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렇게 다니시면서 좀 넋을 내려놓는 모습을
쿠쿠 트윈 프레셔 마스터셰프 저당밥솥
<laughs>
네?
십 인용 모델은
아,
꾸러기 같지 않아요? 꾸러기?
온라인 쇼핑몰에서 대략 사십오만 원대에서 칠십일만 원대 사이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꾸러기 같은 표정이 지금 꾸러기 같은 표정인데, 아, 그래서 전당대회를 제정신으로 보겠다. 축제 즐기는 거다. 즐거운 축제 음악에 빠진 거다.
네네.
그렇게 입으셨어요, 킴
프로모션이나 카드 할인 등에 따라 가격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 구매 전에 여러 판매처를 비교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요 이제 맞는데 자, 일단은 저기에 간 맥락들을 보면은 정말.
육. 구매 추천 여부. 두 가지 압력 모드로 다양한 밥맛을 즐기고 싶은 분, 건강을 위해 저당밥을 고려하는 분, 그리고 넉넉한 십 인용 밥솥이 필요한 가족에게 쿠쿠 트윈프레셔 마스터셰프 저당밥솥 십 인용은 매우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초기 비용은 다소 들지만 그만큼의 가치와 만족감을 선사할 프리미엄 밥솥이라고 확신합니다.